다시 광주에서 전해드립니다. 사십 년 전 고등학생 신분으로 현장을 지켜봤다가 직접 시민군에 참여했던 이들이 있습니다. 이제는 환갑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아직도 남은 과제가 많기 때문에 먼저 떠난 동지들의 당부를 기억하면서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보도에 최송현 기자입니다.
계엄군의 전남도청 진입작전, 이른바 상무충정작전을 하루 앞둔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육일. 군의 최후 통첩에도 시민군은 민주주의 사수를 위해 결연히 최후항쟁을 준비했습니다. 이들 가운데는 당시 고등학교 삼 학년이었던 최치수 씨도 있었습니다.
있으면, 여기 있으면 분명히 죽는다는 것은 생각이 드는데 차분해지더라고요. 오히려 더 담담해지고 그리고 어머니 생각이 나고요.
이십칠일 새벽 계엄군의 쏟아지는 총탄을 피해 도청 이 층으로 몸을 피했던 경창수 씨. 살아남아 그 역사를 증언해달라던 먼저 간 이들의 애절한 당부를 단 한순간도 잊은 적이 없습니다.
너는 어리니까 나가서 이 역사의 현장을 증언을 해라. 꼭 살아서 나가라. 그런 이야기를 하고 이제 제 철모도 벗겨졌어요. 이렇게.
계엄군의 대표적 민간인 학살 사건이었던 주남마을 버스에 몸을 실었다 유일한 생존자가 된 홍금숙 씨. 버스 안에서 나란히 앉았다가 다시는 만날 수 없었던 친구 고 박현숙 씨의 묘비를 찾았습니다.
이유야 어쨌든 간에 내가 뭐 내 의지로 살고 싶어서 산 것도 아니고 죽고 싶어서 죽는 것도 아닌데 음. 내가 어쨌든 혼자 살았으니까 음. 그 죄책감도 있고 미안함도 있고.
팔십 년 오월 함께 싸우고 시신을 옮기고 부상자를 위해 피를 나눴던 이른바 십 대 시민군들은 확인된 숫자만 이백여 명. 지금은 사는 곳도 하는 일도 다르지만 서로의 상처를 보듬고 살아남은 자의 몫을 다하기 위해 다시 모였습니다. 이들의 첫 사업은 오일팔 고등학생 동지회 설립입니다. 이들은 동지회를 통해 사십 년 전 자신들이 목격한 사실을 체계적으로 정리해서 역사 왜곡을 바로잡고 다시는 이 땅에 오일팔과 같은 아픈 역사가 되풀이되지 않게 하겠다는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KBS News 최송현입니다.